자, 2022년 5월 26일 목요일 포항에서 그래도 낚싯대 하나 뒤로 있다가 이중하 소장님하고 그래도 있다가 그래야 왔다 갔다 하는 근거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가 그래도 해도 매음탕에 해도 한 사람 없고 여유 있게 있다가 오늘 하루 즐기면 내일쯤 이제 저 아래 방파제를 타고 돌아갈 예정입니다. 갈매기만 시끄럽네. 자, 낚싯대는 담가봐야 빈털털이고 오늘은 여기까지 인증샷 하겠습니다.